안녕하세요. 오누이바이크입니다. 오늘도 아주 굉장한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할리데이비슨 FXDR 114 모델입니다. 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. 이 차량의 연식 같은 경우에는 2020년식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기가 막힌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. 주행거리가 8,000km로 정말 짧은 키로수인데요. 완전 신차급 차량으로 옵션도 아주 적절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의 자세한 특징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
저희 오누이바이크에서 바이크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. 첫 번째, 사고 차량, 키로수 조작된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 후 출고하고요. 세 번째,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30% 이하는 전부 교체해서 출고해드립니다. 네 번째, 엔진 오일은 무조건 교환 후 출고해드립니다.
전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박스 2채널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프론트 올린즈 쇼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휠은 19인치 캐스팅 휠에 130 사이즈이고 이 차량은 정비실에 입고되어서 앞타이어 새 것으로 교체했기 때문에 100% 남아 있습니다. 옆으로 넘어가서 엔진 가드 깨끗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라이저 업 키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드래그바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. 핸들 높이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이 모델은 사용검사 시 문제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. 핸들 그립 이지 클러치죠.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보통 할리데이비슨 같은 경우 클러치도 많이 빡빡한 느낌을 주는데요. 이지 클러치 말 그대로 클러치 조작을 할 때 조금 더 쉬운 느낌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휴대폰 거치대 마찬가지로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주유구 캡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옵션 중엔 머플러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. 머플러는 반스 머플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구조 변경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구매 시 순정 머플러를 함께 챙겨 드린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뒷타이어는 18인치 캐스팅 휠에 260 사이즈 들어가 있습니다. 시트 쪽을 보시면 눈으로는 구분을 하기 힘들지만 리어 올린즈 쇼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어봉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총 옵션 비용은 1,000만원 들어가 있습니다. 차량 관리가 정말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그러면 시트구 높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제 키가 164입니다. FXDR 포지션이 네이키드와 크루저 그리고 아메리칸의 중간 단계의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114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. 할리데이비슨의 라인업 중에서도 가속감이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디자인이 마음에 드신다면 속도감도 플러스로 장점이 되고요. 또한 낮은 포지션으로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것 또한 장점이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영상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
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할리 데이비슨의 FXDR114 모델이고요. 20년식의 8,000km로 이 차량의 판매 금액 1,850만 원입니다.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눈으로 제가 직접 보고 매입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상태는 걱정 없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깨끗하고 낮은 키로수의 옵션이 적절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한 번쯤 고려해 보시길 바랄게요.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오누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